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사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가장 안쪽 일 번 부산투데이가 가장 빠르게 출발합니다. 정도윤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는 부산투데이가 앞서 있습니다. 부산투데이 팔 전 삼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이 번 라이트 브라운 송경현 기수와 붙어가고 칠 번 브라이트 마린 다실바 기수와 함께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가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들어간 현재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다소 거리차가 있습니다. 그 뒤에 십 번 대성플라이 정동철 기수와 안쪽에는 구 번 퀸앤드 서브가 모준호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그 뒤를 육 번 트로피웨어가 먼로 기수와 따라가고 있습니다. 가운데 사 번 트러블메이커, 바깥쪽 십일 번 메타퀸까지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입니다. 직선주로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는 형국으로 압축됐습니다. 칠 번 브라이트마린 다실바 기수, 일 번 부산투데이 정도윤 기수, 이렇게 두 마리가 가는 가운데 칠 번 브라이트마린이 살짝 앞서 있습니다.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브라이트마린 다실바 기수와 함께 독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뒤에서 일 번 부산투데이 그리고 육 번 트로피웨어, 삼 번 아이엠 레전드, 바깥쪽에 사 번 트러블메이커와 팔 번 히어더퀸이 속도를 올려보고 있는 사이 백 미터 남았습니다. 안쪽에 칠 번 브라이트마린, 뒤에서 두 마리가 쫓아갑니다. 육 번 트로피웨어, 삼 번 아이엠 레전드, 육 번 트로피웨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이어서 삼 번 아이엠 레전드 그리고 칠 번 브라이트마린 막판 역전에 성공하면서 트로피웨어 먼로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. 세 살짜리 암말 트로피웨어 막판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면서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. 먼로 기수와 함께한 트로피웨어, 아이엠 레전드 그리고 브라이트 마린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육 번 트로피웨어, 삼 번